그림자 없는 마을. 옛날 아주 오래된 마을이 있었습니다. 그 마을 사람들은 이상한 거래를 하곤 했습니다.
그림자를 팔면 더 편하고 더 멋지게 살 수 있어요.
사람들은 그림자를 팔아 큰 돈을 벌었고 멋진 옷과 멋진 집을 샀어요. 하지만 그 마을에 단 한 명 그림자를 팔지 않은 아이가 있었습니다. 사람들은 그 아이를 보고 말했습니다.
어리석은 녀석, 아직도 불편하게 살다니.
그림자는 내가 빛 아래에 서 있다는 증거예요.
그림자 없는 사람들은 당당했고 멋졌습니다. 그 아이는 점점 혼자가 되어갔습니다. 하지만 그는 여전히 태양을 따라 걷곤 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하늘에서 이상한 빛이 마을을 덮었습니다. 그 빛은 이렇게 외쳤습니다.
그림자가 있는 자만이 나의 빛을 볼 자격이 있다.
마을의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며 절망하였습니다. 아이는 조용히 빛 앞으로 걸어나갔습니다.
너는 나와 함께 걸어온 아이구나.
진짜 중요한 건 사람들이 보는 겉모습이 아니라 빛 아래에서도 숨지 않은 나의 진심입니다. 세상은 편안함을 약속하며 그림자를 요구하지만 하나님은 말합니다.
내 빛 아래 있었느냐?